이거 얼마에 샀지? 얼마에?
54,345원이요.
53,000.
54,345원.
이거 본전 못 찾아.
어휴,
프리미엄이 아직도 7배예요.
아이고,
1,900억짜리. 적자회사.
아이고.
지금 앞에서 올린 게,
눈소리님이 그렇게 얘기했습니다. 키키키윽.
앞에서 올린 게 메타버스 관련해서 얘가 들어올렸던 것 같아요.
음, 네,
메타버스 테마로 들어올린 테마인데
네.
실적이 없기 때문에 이거 계속 빠져요.
그렇죠.
여기 뉴스 한번 뭐 때문에 갔는지 한번 볼까? 이 자리가 몇 월 며칠이야?
이게 2021년 작년 3월입니다.
눈소리님이 5,000원 갈 것 같다고 했습니다. 키읔.
자, 이때가 2021년 3월.
네,
2021년 3월.
네, 작년 3월이요.
송프로님이 매각.
M&A? M&A 때문에?
음,
시크릿님이 정치인 맥주.
정치맥주?
음. 구글에 인수된다는 이슈가 있었대요.
강덕구님이 구글에 인수된다는 이슈 있어서 올라갔던 걸로 기억해요. 송프로님이 네.
유튜브 열풍탄 키네마스터 높은 몸값에 실적이 뭐 급상승한 게 뭐가 있어? 21년도에 아무것도 없네. 이거 다시 와. 나라면은 본전 못 찾아 이거. 손절가 13,900원.
음,
13,900원이고, 반등만 나와준다면은 전고점 내리고 전저점 내리고 있거든.
음,
19,000원만 가면은, 자, 19,000원까지만,
음,
이 200일선까지만 가주면 난 정리요.
음,
예를 들어서 운 좋게 거기까지만 가준다. 19,000 가준다 그러면 땡큐하고 정리하고 나온다. 이 자리가 이 자리야.
음.
자, 목표가 19,000원, 손절가 13,850원.
네.
눈소리님이 전달하.